안녕하세요. 제5장 권리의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절 법률행위의 해석과 내용. 1번 계약의 합의해지는 계속적 채권 채무 관계에서 당사자가 이미 체결한 계약의 효력을 장래에 향하여 소멸시킬 것을 내용으로 하는 새로운 계약으로서 이를 인정하기 위해서는 계약이 성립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기존 계약의 효력을 장래에 향하여 소멸시키기로 하는 내용의 청약과 승낙이라는 쌍방 당사자의 표시 행위에 나타난 의사의 내용이 객관적으로 일치하여야 하지만 계약 당사자가 일방이 계약 해지에 관한 조건을 제시한 경우 그 조건에 관한 합의까지 이루어질 필요는 없다라고 나왔는데요. 일단 답은 조건을 제시한 경우, 계약 해지에 관한 조건을 제시한 경우 그 조건에 대한 합의까지 이루어져야 한답니다. 그 합의까지 이루어져야 한다. 해설의 내용을 조금 보면은 계속적 채무 관계에서 계약의 합의해지는 당사자가 이미 체결한 계약의 효력을 장래에 향하여 소멸시킬 것을 내용으로 하는 새로운 계약으로서 이를 인정하기 위해서는 계약이 성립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기존 계약의 효력을 장래에 향하여 소멸시키기로 하는 내용의 청약과 승낙이라는 서로 대립하는 의사표시가 합치될 것을 요건으로 한다. 계약의 합의해지는 묵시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으나 계약에 따른 채무의 이행이 시작된 다음에 당사자 쌍방의 계약 실현 의사의 결여 또는 포기로 계약을 실현하지 않을 의사가 일치되어야만 한다. 이와 같은 합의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쌍방 당사자의 표시 행위에 나타난 의사의 내용이 객관적으로 일치하여야 하므로, 여기서 이제 객관적으로 일치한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일치하여야 하므로 계약 당사자 일방이 계약 해지에 관한 조건을 제시한 경우 조건에 관한 합의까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소득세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당해 자신의 양도 당시의 기준 시가가 아닌 양도자와 양수자 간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을 양도 가액으로 하는 경우 양도소득세의 일부를 회피할 목적으로 매매 계약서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보다 낮은 금액을 매매 금액으로 기재하였다면, 여기 오타네요. 가액보다 낮은 그 매매 계약은 사회 질서에 반하는 법률 행위로서 무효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가액보다 낮은 경우 이것은 무효가 아닙니다. 사회 질서에 반하는 법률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무효가 아니다. 3번 넘어가겠습니다. 갑이 허무인을 이라고 나왔는데요. 여기도 오타가 있네요. 허무인 하고 한 칸을 띄워야 돼요. 을 명의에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 허무인이라는, 여기 나와 있는 허무인이라는 거는 뭐냐면 사람이 없어요. 뭐 죽었던가 뭐 하는 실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허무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갑이라는 사람이 을이라는 사람의 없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을이라는 사람의 명의에 자동차 운전면허증과 인장을 위조한 후 이를 이용하여 증권회사인 병주식회사의 을 명의로 증권위탁 계좌를 개설하였다면 갑과 병회사 사이에는 행위자인 갑을 계약 당사자로 한 계좌 개설 계약이 체결되었다고 보아야 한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갑이 이제 계약을 할 때 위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조를 하였기 때문에 서로 일치하는 의사를 확정해야 하는데 허무인이기 때문에 의사 확정을 할 수가 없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의 성립 여부와 효력을 판단해야 되는데 판단하지 못하는 거죠. 처음부터 이제 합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보면 그렇죠. 위조한 신분증 가지고 계좌를 개설했으니까 이거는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4번 넘어가겠습니다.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채무자로부터 부동산의 처분을 위임받은 도박 채권자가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매도한 경우 그 제3자가 도박 채권자를 통하여 그 부동산을 매수한 행위는 그 제3자가 계약 당시 위와 같은 사정을 알지 못하였더라도 반사회질서의 법률 행위로서 무효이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사정을 알지 못하였더라도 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정을 알지 못하는 거래 상대방인 제3자가 도박 채권자를 통해서 그 부동산을 매수한 행위까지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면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채무자로부터 부동산의 처분이죠. 처분을 위임받은 도박 채권자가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매도한 경우 그 제3자가 도박 채권자를 통하여 그 부동산을 매수한 행위는 제3자가 계약 당시 위와 같은 상황을 알지 못하였더라도 무효는 아니다. 도박 채무 해설을 보면 도박 채무 부담 행위 및 그 변제 약정이 민법 103조에 위반되어 무효라 하더라도 그 무효는 변제 약정의 이행 행위에 해당하는 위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한 대금으로 도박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 부분에 한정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3자가 계약 당시 위와 같은 상황을 알지 못하더라도 반사회적 법률 행위는 되지 않는다. 반사회 질서의 법률 행위는 되지 않는다. 자, 5번 넘어가겠습니다. 주택 매매 계약에 있어서 매도인으로 하여금 양도소득세를 면탈케 할 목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는 3년 후에 넘겨받기로 한 특약은 사회질서에 반하는 것으로서 무효이다라고 했는데 사회질서에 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거는 특약에 해당되기 때문에 유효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6번에 보면은 문제가 있어요. 갑은 자신의 소유인 X토지를 을이라는 사람에게 매도하고 전부 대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이후 갑은 X토지를 다시 병에게 매도한 후, 그러니까 써보면 갑, 을 있죠. 자신의 X를 매도했어요. 을에게. 그리고 대금의 전부를 지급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을의 소유가 되는 거죠. X라는 것은. 그런데 이것을 을이라는 사람이 병에게 매도하고 다시 매도하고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맞춰주었다고 합니다. 자, 그 밑에 있는 게 틀린 답인데요. 병이 갑의 이중매매에 적극 가담한 것으로 인증, 아, 여기서 제가 잘못 체크를 했네요. 갑이 을에게 매도를 했죠. 그리고 이후 갑이, 을이 아니라 갑이 병에게 다시 매도를 한 이중매매에 해당하네요. 그래서 적극 가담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여기가 오타입니다. 인정되는 경우 을은 갑을 대위함 없이, 그러니까 대신한다는 거예요. 대위함이. 을은 갑을 대신하는 것 없이 직접 병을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틀린 겁니다. 여기서 을은 갑을 대위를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위권 없이라는 말이 틀린 것이다. 일곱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피해 당사자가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의 상태에 있었다면 그 상대방 당사자에게 폭리행위의 악의가 없었다 하더라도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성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폭리행위의 악의가 없었다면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 성립한다라고 했는데 악의가 없었다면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폭리행위에 악의가 없었다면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성립한다는데 성립하지 않는다. 뒤에 부분이 틀렸고요. 여덟 번째 보겠습니다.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채무자로부터 부동산의 처분을 위임받은 채권자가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매도한 경우, 그러니까 변제를 위하여 채권자가 있는데 이 채권자가 채무자인 도박 채무자로부터 부동산 처분을 위임받은 거죠. 그래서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매도할 수가 있죠. 부동산 처분을 위임받았으니까. 그래서 도박 채무 부담 행위 및 그 변제 약정이 민법 103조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어 무효이므로 그 무효는 변제약정의 이행행위에 해당하는 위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한 대금으로 도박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 부분뿐만 아니라 위 변제약정 이행행위에 직접 해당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처분에 관한 대리권을 도박 채권자에게 수여한 행위 부분까지 무효이다. 네, 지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채무자로부터 부동산의 처분을 위임받은 채권자가 제3자에게 매도한 경우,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했던 이 부분이죠. 매도한 경우 도박 채무의 부담 행위 및 그 변제 약정이 민법 103조에 위반되어 무효라고 하더라도 그 무효는 변제 약정의 이행 행위에 해당하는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한 대금으로 도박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 부분에 한정되고 위 변제약정의 이행행위에 직접 해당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처분에 관한 대리권을 도박 채권자에게 수여한 행위 부분까지 무효라고 할 수 없으므로 위와 같은 사정을 알지 못하는 거래 상대방인 제3자가 도박 채권자를 통하여 위 부동산을 매수한 행위까지 무효가 된다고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게 제3자에게 매도를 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제3자에게 처분한 대금으로 도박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 부분뿐만 아니라 위 변제약정의 이행행위에 직접 해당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처분에 관한 대리권을 도박 채권자에게 수여한 행위 부분까지 무효이다 이렇게 했는데 무효가 아니라는 얘기죠. 위 부동산을 매수한 행위까지 무효가 된다고 할 수는 없다. 자, 이렇게 됩니다.